단식 십구 일째 건강 악화로 병원에 실려간 뒤에도 최소한의 수액 치료만 받고 음식 섭취를 거부하며 단식을 이어왔습니다.
지금 뭐 링거만 수액만 맞고 복귀는 여전히 뭐 안 하신다면서 기운 차려서 또 다시 또 다른 모습으로 또 싸우는 게 필요한 시기가 된 것 같아요.
네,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이십사 일 만에 단식을 중단했습니다.
의료진은 오늘 이 대표에게 즉각적인 단식 중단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.
이 대표는 회복 치료를 받고 이번 주에 잡힌 영장심사에 예정대로 출석할 것으로 보입니다.
많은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. 이재명 성남시장, 이재명 경기도지사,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어떠한 길을 걸어왔는지 알지 못합니다.